이 친구 딸이 굉장히 요리를 너무 잘하는 모녀거든요. 이것저것 그래서 지금 배워가는 중인데 오늘 제가 배울 요리는 토마토 shrimp 파스타. 여지껏 한식들만 만들어 봤는데 파스타나 이런 외국 서양 음식들은 만들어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왠지 겁이 나고 부담스럽고 막 그래서 한 번도 배워볼 생각도 안 했는데 오늘 한번 너무 쉽고 간단한 파스타라고 하기에 배워보려고 해요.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파스타 만들기 한번 도전해 볼까요? 오늘은 토마토 shrimp 파스타. 바질. 식재료들을 직접 이 첨가해서 만든 국수가 있는데 이 파스타도 그러네요. 어, 이 노란색은 그냥 클래식 기본 egg, egg고요. 이 파란색은 시금치가 첨가된 면이고 이 붉은 건 비트, 비트하고 토마토를 mix해서 만든 면이래요. 완전 organic인데 이게 되게 맛있다고 하네. 저는 파스타 면이 이렇게 또 컬러풀하게 나온 건 저는 처음 보거든요. 아무튼 재밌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. 지금 토마토 shrimp 파스타를 만드는데 보조, 보조 셰프. 그 다음에 파슬리, 파슬리. Wow. 토마, tomato.
오.
생긴 것만도 색감적으로 너무 예뻐. 그치?
음, 되게 fresh해 보여.
응.
건강 파스타.
소금 적당히.
음.
칠백구십 그램. 이 토마토 소스를 다 넣겠습니다.
음, I know.
소스는 오래 끓이는 게 좋대요.
한 사람한테 두 개 필요할 것 같아요.
한 사람당 이 두 개 양이야?
네, 네.
이건 한 사람당 면 덩어리가 한 두 개 정도면 된대요. 좀 많이 먹으려면 세 덩어리. 굉장히 양이 적어 보이는데 두 개면 된대.
나 색깔별로 넣게 가지고.
오케이, 오키도키. 칠 분 동안 이제 면을 삶아줄 거예요. 이 파스타는 삶는 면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어. 이 파스타를 넣기 전에 끓는 물에 어, 소금과 올리브오일을 미리 넣어줘야지 면이 잘 익는데요. 근데 소금의 양은 이 우리가 먹어봤을 때 짤 정도 양의 소금을 넣어주래요. 그래야 이 면에 간이 딱 맞는데요. 면은 찬물에 안 씻어주는 거야. 그냥 쉽게 자동, 자동으로 식히면 돼.
아, 색깔을 섞으니까 되게 예쁘다, 그치?
음. 삶은 육수도 버리면 안 돼요. 나중에 소스가 필요할 때 이 육수를 사용해야 되니까. 바질. 어, 바질 향 너무 좋다. 이거 피자 먹을 때 위에 얹혀지면 너무너무 맛있잖아. 향이, 그치? 올리브오일을 살짝, 새우를 이제 볶을 거예요. 간자. 뭐 안 맛있을 수가 없지 뭐.
진짜.
소금, 약간의 소금만. 이제 새우가 어느 정도 익어지면 레몬을, 레몬 뿌려줍니다. 버터를 한 덩이 넣어줍니다. 어, 어, 좋아.
맛있어?
어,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.
음, so easy.
그 그다음에
아, 따로 이렇게 얹어.
여기다가 넣을 수도 있고
오케이.
베이슬 조금 하고 always.
완성!
완성. 빨리 먹어보고 싶다. 음, 음. 포크로.
어때요?
음, 너무 맛있어. 정말 이거 파는 거보다 더 맛있어. 어떡하면 좋니? 음, 면이 뭐지? 면도 맛있고 이 소스가 적절하게. Oh my god. 관자랑 같이 먹어봐야지. 음. <laughs> 빨랑. 성공! 음, 음. 관자의 조합이 너무 맛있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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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오늘 친구와 친구 딸이 같이 이렇게 만든 파스타 저도 옆에서 진짜 잘 배우고 지금 정말 잘 먹었어요. 정말 이거는 앞으로 생각날 맛이야. 그 정도로 너무 맛있었고 이런 파스타 같은 거 처음 만들어 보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 누구나 도전해 볼 만한 그런 파스타였던 것 같아요. 아무쪼록 여러분들한테 또 큰 도움이 되길 바라, 바랬고요. 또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빨리 돌아올게요. 안녕.